안녕하세요. 가스펠교회 청소년부 여러분. 오늘은 우리 7월달 첫 주 예배를 함께 드릴 텐데요. 7월 5일 우리 청소년부 예배를 우리 영상으로 함께 하나님 앞에 드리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 신앙을 고백하면서 우리 함께 하나님 앞에 예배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오늘 가스펠교회 청소년부 예배를 함께 하나님 앞에 드리면서 우리 함께 찬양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각자의 자리에서 영상으로나마 우리 함께 하나님을 찬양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함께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그 나라와 의를 구하라. 그 나라와 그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 먼저 그 나라와, 먼저 그 나라와 의를 구하라. 그 나라와 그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 한 번 더 고백합시다. 먼저 그 나라와, 먼저 그 나라와 의를 구하라.
그 나라와 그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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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 할렐루. 사람이
가스펠교회 청소년부 예배를 위해서 우리 김시현 선생님께서 우리 대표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이번 한 주간도 하나님 은혜 가운데 있게 해주심에 이 자리에 모두가 모이게 해주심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의 자녀 모두가 이 자리에 모인 만큼 오늘 주신 말씀을 가지고 나의 삶이 변화되어지고 말씀에 힘을 얻을 수 있도록 함께 해주세요. 그리고 매일 말씀과 함께 해주시며 기도를 통해서 올바른 길로 인도받게 해주세요. 하나님, 세상의 성공이 아닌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청소년들의 달란트를 발견하게 하여 주시고 말씀을 전하시는 전도사님께 성령의 충만함으로 늘 승리케 도와주세요. 사랑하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우리 함께 찾아보길 원합니다. 빌립보서 2장 6절에서 8절 말씀입니다. 빌립보서 2장 6절에서 8절 말씀. 우리 빌립보서는 신약 성경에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각자의 집에서 각자의 자리에서 성경 말씀을 함께 찾아서 함께 읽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 함께 빌립보서 2장 6절에서 8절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아멘.
우리가 세 번의 시간을 통해서 그리스도의 직무에 대해서 함께 말씀을 나눴습니다. 그리스도의 직무는 선지자의 직무, 그리고 제사장의 직무, 그리고 왕의 직무가 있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함께 배웠습니다. 오늘은 우리가 그리스도의 상태에 대해서 배울 건데요. 그리스도의 상태도 지난번에 함께 이야기를 하면서 낮아짐의 상태, 비하라고 하죠. 그리고 높아짐의 상태, 승귀라고 하는 상태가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함께 말씀을 통해서 살펴봤는데, 오늘은 먼저 낮아지심, 비하에 대해서 말씀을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오늘은 빌립보서 2장 6절에서 8절 말씀, 그리고 그리스도의 비하를 통해서 함께 말씀을 나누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질문을 읽고 그리고 답을 읽어볼 테니 여러분께서는 화면을 잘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먼저 질문입니다. 그리스도의 비하는 어떤 내용으로 구성되는가? 답을 읽어보겠습니다. 그리스도의 비하, 낮아지심은 성육신과 비천한 삶의 조건에서 구성되는 바 율법 아래 나시고 세상에서 고난을 겪으시며 하나님의 진노와 십자가의 저주의 죽음과 장사 지냄과 일시적인 죽음의 세력 아래 계신 것이다. 우리가 이렇게 좀 어렵게 표현된 이 단어와 문장만을 봐서는 그리스도의 낮아지심이 어떤 상태인지 정확하게 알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이러한 부분을 우리가 조금 더 구체적으로 한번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우리가 오늘 말씀을 들으면서 여러분들이 꼭 생각을 해봐야 할 게 뭐냐면, 그리스도의 낮아지심을 통해 우리가 무엇을 배울 수 있을지 생각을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우리의 주인 되시는 예수님께서 우리의 구원을 위해서 얼마나 자신을 낮추셨는지를 우리가 확인하는 시간이 꼭 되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죄 없으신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낮아지심을 우리가 이 시간 함께 배우면서 감사와 감격, 그 구원에 대한 확신이 회복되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 함께 먼저 그리스도의 낮아지심에 대해서 먼저 살펴보려고 해요. 그리스도의 낮아지심은 한 7가지 정도로 좀 정리해서 표현을 할 수가 있는데요. 그리스도께서 얼마나 낮아지셨는가? 사실 우리는 우리의 삶을 살아가다 보면 그리스도께서 낮아지셨다라는 거에 대한 인지나 상황을 크게 마주하지 못하고 살아갈 때가 정말 많은데요. 제일 첫 번째로는 출생의 낮아지심이 있어요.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함께 살펴본 것처럼 예수님께서는 본래 하나님과 동등된 위치를 가지고 계시지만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사람들과 같이 이 땅에 내려오셨다라는 것, 그 자체가 낮아지심의 첫 번째라고 우리는 생각을 해볼 수가 있어요.
신이라고 하는 예수님, 하나님과 동등된 위치에 계신 그 예수님께서 인간의 몸으로 오신 것 그 자체가 바로 낮아지심이라는 것이에요. 두 번째로는 낮은 자리에 낮아지심이라고 우리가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 땅에 어떻게 오셨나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어느 곳에 계셨나요? 여러분들이 성경에 대한 이야기를 듣다 보면 알 수 있는 부분인데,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오셔서 최고의 지위를 차지하려고 오시지 않았다는 사실을 우리는 성경 말씀을 통해서 확인을 할 수가 있어요. 예수님께서 어디에 탄생하셨죠? 예수님께서 지금 뭐 산부인과도 있고 지금은 병원들도 정말 많은데 그 당시에는 그런 문화가, 그런 시설이 갖춰져 있지 않았어요. 만약에 예수님께서 이 땅에 왕의 노릇을 하기 위해서, 세상이 말하는 왕의 노릇, 세상이 말하는 최고의 권력의 노릇을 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다라면 당연히 왕궁에서 태어나시는 게 마땅한데요. 예수님께서는 왕궁에서 태어나지 않으시고 말구유에서 탄생하셨어요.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인간 사회에서 떠받들어주는, 인간 사회에서 인정해주는 부와 사회적인 명성을 갖지 않으셨어요. 예수님의 가정, 어떤 가정인지 여러분 아나요? 예수님의 아버지 되시는 요셉은 목수의 일을 하는 가정이었어요. 이를 통해서 예수님께서는 낮은 자리로 오심으로써 낮아지심을 실천하셨다라고 우리는 생각을 할 수가 있어요. 세 번째로는 율법의 복종의 낮아지심이라고 우리는 생각을 할 수 있는데요. 사실 율법이라고 하는 것은 주인이 있어요. 바로 하나님. 율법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이 주인이시죠. 하나님이신 예수님은 하나님의 말씀인 율법을 제공하시는 분이고 그 율법의 주인이셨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율법에 복종하시고 율법에 따라 그 율법의 종이 되으셨어요. 사실 예수님께서는 내가 이 법을 만든 사람이야. 너희가 감히 내가 너희에게 준 법으로 나를 판단하려고 해 라고 할 수도 있지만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그 일하심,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주신 그 율법의 법을 따르셨다라는 것을 우리는 생각을 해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네 번째로는 모든 인간들이 겪는 인간의 비참함, 그 부분에 있어서도 낮아지셨다라는 것을 우리가 살펴볼 수 있는데요.
분명히 하나님이신 예수님이잖아요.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배고픔도 느끼셨고 고통도 느끼셨고 슬픔도 느끼셨고 아픔도 느끼셨고 가난도 느끼셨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슬픔과 배고픔과 고통을 느낀다라는 게 말이 되나요? 말이 되지 않죠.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자신의 낮아지심을 실천하시면서 이 땅에 오셔서 모든 인간들이 겪는 그 비참함을 똑같이 겪으셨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확인할 수 있고요. 그리고 다섯 번째로는 하나님의 진노의 낮아지심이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어요. 바로 우리를 향해 하는 그 하나님의 진노, 하나님을 떠나 자신의 마음대로 사단과 죄와 사망의 그 권세 아래서 살아가는 우리를 향해 하는 그 하나님의 진노를 예수님께서 다 겪으셨죠. 그리고 고통을 받으셨어요. 그게 바로 십자가 사건이에요. 예수님께서는 억지로 누군가에 의해서 강제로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는 자진해서 스스로 십자가에 매달리셨던 거예요. 우리를 향하신 그 하나님의 진노와 그 하나님의 화를 예수님께서 직접 감당하셨다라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지난번에도 한번 이야기를 했는데 십자가의 죽음의 낮아지심이 바로 여섯 번째인데요. 십자가, 그 당시에 십자가에서 죽는다라는 것은 최고형이었어요. 인간이 가장 비참하게 죽는 그 모습을 표현한 게 바로 십자가였어요. 그런데 여러분, 죽음은 죄를 지은 사람에게 죽음, 그 형벌이 해당된다라고 우리가 말씀을 나눴죠. 근데 예수님께서 대체 무슨 죄를 지으셨을까요? 예수님께서는 대체 무슨 잘못을 하셔서 그 죄의 결과인 형벌, 십자가의 형벌을 받으셨을까요? 우리는 반드시 확실하게 알아야 하는 게 예수님이 똑같은 인간으로 이 땅에 똑같은 인간으로 오셨다라고 해서 우리와 똑같은 죄인이 되었다라는 것이 아니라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꼭 기억을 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아무 죄도 없으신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십자가에 돌아가셨다라는 사실, 그게 바로 십자가의 죽음에 낮아지신 여섯 번째 이야기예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일곱 번째인데요. 바로 죽음의 권세 아래서의 낮아지심인데요. 예수님께서는 죽으셨죠. 십자가에 못 박혀서 죽으시고 무덤에 들어가셨어요. 그리고 3일이라는 시간 동안 그 무덤 안에 계셨어요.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죽으심 그리고 무덤 안에 계셨다라는 사실이 우리에게는 너무 당연한 것처럼 느껴질 수도 있는데, 예수님께서는 하나님께서 미리 말씀하셨던 것을 이루시기 위해서, 그것을 성취하시기 위해서 죽음의 권세 아래서 3일 동안 머무셨어요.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그 3일이 찬 그날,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부활하셨죠. 이를 통해서 예수님께서 인간의 몸을 통해서 이 땅에 오셨지만, 모든 인간들이 겪는 그 죽음의 고통을 겪으셨지만 그 죽음 아래에 계속 머물러 계시지 않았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확인할 수 있어요. 예수님께서는 죽음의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 승천하셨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이렇게 예수님의 낮아지심에 대한 7가지의 내용을 우리가 살펴볼 수가 있는데요. 이 낮아지심이라고 하는 게 무엇일까요? 낮아지심. 사실 이러한 내용은 우리 인간이 다 이해하고 개념을 정리해서 완벽하게 받아들이고 이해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라는 사실을 우리가 꼭 기억을 해야 해요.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낮아지셨다? 뭐 당연한 거 아니야? 나도 할 수 있어 라고 생각을 할 수가 애초에 그냥 할 수가 없는 불가능한 일이에요. 세상적인 학문과 가치와 이해관계를 아무리 고려해봐도, 아무리 생각을 해봐도 예수님께서 인간이 되셔서 낮아지심을 경험하실 필요가, 그 이유가 어디에도 없다라는 사실이에요. 출생 자체의 낮아지심, 그리고 삶과 죽음의 낮아지심, 그리고 죽음 후 부활하기까지의 낮아지심. 예수님께서 이 낮아지심을 경험하시고 이 낮아지셨다라는 것은 바로 우리를 위한 하나님의 사랑이라고 우리는 생각을 할 수가 있어요. 죄를 짓는 자에 대한 형벌이 죽음이라고 우리는 배웠죠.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죄에 대한 어떠한 연관도 없으신 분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반드시 기억을 해야 해요. 예수님께서는 죄를 알지도 못하시고 죄를 짓지도 않으신 하나님이셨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구원받기로 작정된 우리를 위해서 죽으신 비참함과 절망은 인간이 감히 상상할 수 없는 그 일이라는 사실이죠. 이렇게 예수님의 낮아지심에 대해서 우리가 함께 배우면서 여러분 혹시 한 가지의 궁금증이 생기지 않나요? 왜 우리에게 낮아지심을 보여주셨나? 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낮아지심을 보여주셨나?
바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마음이 있기 때문인데요. 그 마음이 무엇이냐면 바로 예수님을 위하여 살기를 원하신다라는 마음이에요. 우리가 우리뿐만 아니라 이 세상에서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이 나 자신을 위해서 살아가고 나 자신의 성공과 나 자신의 명예와 나 자신의 부와 권력을 위해서 살아가는데요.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예수님을 위해서 살기를 원하시는 그 마음을 우리에게 보여주시고자 우리에게 낮아지심을 보여주셨다라는 사실이에요. 자기가 스스로의 주인이 되어서 자기가 스스로의 주인이 된 그 삶을 살고 있는 우리에게 그 삶에서 죽고 바로 내가 주인 된 삶에서 죽고 그리스도와 함께 부활함으로써 하나님을 자기 삶의 주인으로 섬기는 삶을 살아야 함을 우리에게 알려주시기 위하여 우리에게 낮아지심을 보여주셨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어요. 여러분, 고린도후서 5장 15절 말씀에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어요. 그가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으심은, 바로 예수님이죠. 예수님께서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으심은 살아있는 자들로 하여금 다시는 그들 자신을 위하여 살지 않고 오직 그들을 대신하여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신 이를 위하여 살게 하려 함이라. 예수님께서 죽으신 그 이유를 분명하게 성경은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어요. 나 자신을 위해서 살아가는 삶, 그 삶을 위해서 살지 말고 너를 위해서 죽으신 그 예수님을 위해서 살아야 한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씀을 해주시고 계시는 거죠. 십자가를 통하여 이루시는 완전한 구원의 역사에 대해서 우리는 그 하나님 앞에 감사함으로 항상 나아갈 수 있어야 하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의 낮아지심에 대해서 우리가 어디에서 배울 수 있을까요? 세상이 말하는 그 세상의 수많은 이치와 문화와 학문에는 이러한 내용이 들어있지 않아요. 오직 하나님의 말씀, 성경을 통해서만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한 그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크고 얼마나 놀라운지 그 사실이 바로 성경 말씀 안에 다 들어있다라는 사실이에요. 그리고 여러분, 제가 매번 이렇게 말씀을 여러분과 함께 나누면서 우리가 성경 말씀을 가까이 해야 한다라고 우리가 함께 말씀을 나누고 있는데, 여러분 얼마나 도전을 하고 있나요? 하루에 한 절, 하루에 두 절, 하루에 한 장, 여러분들 스스로 우리가 함께 이러한 부분을 정하고 도전하는 시간, 그리고 우리 부모님들과 우리 가정에서 함께 예배를 드리고 함께 말씀을 나누면서 성경을 읽는 시간을 가진다라는 것이 우리에게 그 잠깐의 시간이 정말 지루하고 너무 길게 느껴질 수 있는 시간 같지만, 여러분 그 속에 하나님의 말씀 속에 이 예수님을 위해서 살아가는 그 방법이 다 들어가 있어요.
여러분들이 이 성경 말씀을 꼭 가까이 하고 그 성경 말씀을 꼭 매일매일마다 묵상하고 읽는 그런 습관을 꼭 가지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더 나아가서 우리 청소년부가 함께 성경을 읽고 그 함께 성경을 읽는 것을 공유하고 또 나누는 그런 중요한 시간도 우리가 함께 가져보려고 해요. 여러분들이 함께 기도로 함께 마음을 담아서 함께 준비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을 것 같아요. 화면에 나와 있는 질문에 대한 답을 한번 해보세요. 그리스도의 낮아지심은 무엇인가요? 그리고 그리스도께서 왜 낮아지셨나요? 예수님을 위하여 사는 삶은 어떤 것인가요? 여러분들이 이번 주 한 주간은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뭐 학교를 갔다 왔다, 뭐 학원을 갔다 왔다, 혹은 집에서 인터넷 수업을 듣는다, 우리 부모님들과 동생들과 뭐 언니 오빠들과 같이 친구들을 만나고 누군가를 만난다. 그 상황을 살면서 여러분들이 집에 돌아와서 뭐 자기 전에 혹은 아침에 일어나서 예수님을 위해서 사는 삶이 대체 무엇일까? 한 번만 생각을 해보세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자기 전에 아침에 일어나서 한번 기도해보세요. 하나님, 오늘 하루 제 인생이, 제 삶이 예수님을 위해서 사는 삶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의 마음과 여러분들의 삶을 인도해 주실 거예요. 우리 이 시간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인간의 모습으로 낮아지심을 우리에게 보여주신 그 사실을 우리가 함께 오늘 배웠습니다. 주님, 우리가 예수님의 낮아지심을 다 이해하고 우리의 머리로 다 헤아릴 수 없는 부분이 정말 많습니다. 하지만 우리에게 낮아지심을 보여주신 그 예수님의 마음을 우리가 헤아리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나 자신을 위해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세상의 성공을 위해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위해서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함께 주기도문으로 우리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렇게 예배를 마쳤습니다. 우리가 또 다음 시간에 함께 만나는 날을 기대하며 이번 주 한 주간도 여러분들의 말씀 안에서 그런 승리하는 삶을 살길 원해요. 우리 다음 시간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